자, 이런 문제가 근데 또 함수로 나오니까 또 쫄아가지고 오는데, 이런 거 함수로 나오면 진짜 쉽습니다. 그냥 함수의 기본적인 지식만 이용하는 거고 어, 함수가 메인은 아닙니다. 그냥 풀면 됩니다. 자, 문제에서 뭐랬냐면 자, 이거 길이, 이거 길이, 이거 길이, 이거 길이 백 개 있을 거거든. 백 개 다 합쳐야 돼, 길이를. 알겠지? 자, 그래서 합칠 건데, 그럼 얘 길이는 정의역이 일일 때 함수값이 그냥 길이다, 얘가. 그러니까 여기 일 넣은 게 길이겠지, 그냥. 여기 이 넣은 게 엘투의 길이겠지. 알겠지? 그 문제에서 n이 일부터 백까지라며. 그러니까 n이 일부터 백까지, 엘원, 엘투, 엘쓰리 땡땡땡 엘 백까지 구하라며. 어. 그럼 여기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백까지 다 합친 거 구하라며. 그러면 시그마 n이 일부터 백까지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n으로 좀 바꿔주고 변수를 n이라고 잡았습니다, 지금. 자, 이거 계산해달라고 얘기지, 그냥. 이해됐나, 여기까지? 어, 계산합시다. 자, 여기서 이거 뺀 거 분의 일이고 상수배는 밖으로 빼내고 이렇게 일분의 일 빼기 자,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자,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백까지 넣으면 됩니다. 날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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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게 날아갑니다, 이거. 계산 생략. 한 번 깜빡. <laughs> 그래, 그래. 고개를 끄덕이면 되는데 맞다. <laughs> 자, 이렇게.